안녕하세요, 치치입니다. 연초부터 아름답지만 혹독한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정원을 가꾸면서 해마다 급변하는 기후를 체감하며 기후위기가 남의 일이 아니라는 것은 진작 알고 있었지만 올겨울은 단순히 몸으로 느끼는 것 이상으로 피해를 입기 시작했는데요. 영하 20도를 육박하는 저온이 며칠째 이어지고 재난영화에서나 보던 눈보라가 치며 단 하루 만에 20cm가 넘는 눈이 쌓이면서 도로가 막혀 고립된 생활을 하고 추위를 피한다고 하우스에 넣었던 식물들이 하나둘 죽어가고 있습니다. 장미 역시 피해를 피할 수는 없었는데요. 특히나 내한성이 약한 절화와 일본 장미들은 비닐하우스 안에 있으면서도 하우스 온도가 낮아지면서 동해로 인해 죽어가는 중인데요. 장미뿐만이 아니라 추위에 약한 석류, 무궁화, 자엽아카시아, 무화과 등이 이번 추위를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천만다행인 것은 땅에 심은 식물들과 초겨울에 화분채 땅에 심은 식물들은 모두 무사한데요. 아직 겨울이 끝나려면 2달 정도가 남은 데다 봄이 오더라도 꽃샘추위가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기에는 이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3차 월동 보온 이후 추가 보온이 필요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볼 예정인데요. 예상컨대 앞으로의 기후는 여름은 더욱 덥고 겨울은 더욱 추운 것이 일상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정원을 고려하신다면 주의 깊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식물의 내한성을 고려한 선택입니다. 내한성이란 겨울 추위를 버틸 수 있는 힘을 말하는데요. 농촌진흥청 국립원예 특작과 학원에서는 식물의 내한성을 바탕으로 우리나라 내한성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내한성 표시는 색으로 분류하고 치수는 가장 낮은 온도인 영하 45.6도를 1로 시작해서 가장 높은 온도인 7.3도를 나타내는 11B까지 총 21단계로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최남단 제주도가 9B, 최북단 강원도가 6A를 띠며 총 8단계로 나뉘는데요. 예를 들어 제가 사는 이천의 경우 겨울 최저온도가 영하 17.8도에서 영하 20.5도 사이를 나타내는 6B에 해당하는데, 이 경우 식물을 선택할 때에 최대 영하 20도까지 버티는 식물을 선택해야 합니다. 단 이것은 표준 수치일 뿐 실제로는 찬바람이 불 경우 체감온도가 더욱 떨어지고 앞으로의 겨울이 이번 추위보다 더욱 추워질 수도 있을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가급적 본인의 지역에 해당하는 내한성 정도보다 한두 단계 높은 단계의 내한성이 강한 식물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제 경우 3년 전 북극의 제트기류가 무너져 찾아온 한파에 옥상 정원 장미 중 16그루가 죽었는데요. 이후 죽은 장미는 다시 키우지 않지만 내한성이 약하더라도 키우고 싶은 장미는 이동이 편리한 화분에 심어 겨울에 온도가 떨어지지 않는 장소에 보관하며 키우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온장치의 추가입니다. 땅에 심거나 겨울 추위를 여러 해 겪은 장미의 경우 찬바람을 막는 정도로도 겨울을 이겨내기 어렵지 않지만 처음 겨울을 겪거나 어린 묘목, 내한성이 약한 장미들은 이번과 같은 추위가 다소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보온 작업을 추가로 진행하는 것도 좋은데요. 제 경우 줄기만 보온재를 둘러준 스탠다드 로즈의 윗부분을 보온 부직포로 둘러 추가 보온을 했습니다. 이때엔 나무 전체가 감싸지면서 줄기에 감싼 보온재와 함께 묶어서 틈으로 찬바람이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보온재를 두르기 어려운 비닐하우스에는 난로를 설치했는데요. 전기선을 연결하기에는 위험해서 남은 토분을 이용해 토분 난로를 만들었습니다. 토분 난로를 만드는 방법은 다양한데 그 원리는 토분을 통해 열이 상승하면 그 열이 물구멍과 하부 틈으로 순환하면서 주변의 온도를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바닥이 흙이기 때문에 화재의 위험이 적어 초를 바닥에 먼저 놓고 초 주위로 벽돌을 눕혀 둘렀습니다. 초는 너무 작으면 사용시간이 너무 짧아 심지가 3개 달린 크고 납작한 초를 사용했고, 불을 붙인 뒤에 벽돌 위로 토분을 뒤집어 얹히면 완성됩니다.
토분 난로를 설치했을 때의 외부 온도는 영하 8도, 비닐하우스 내부 온도는 영하 5도였는데요. 다음날 아침에는 외부 온도 영하 20도, 하우스 내부의 온도는 영하 10도였습니다. 난로 하나로 아주 극적인 효과는 없는 데다 외부 온도가 너무 낮은 탓에 영하 10도라는 저온이 나타나기는 했지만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은 것에 비하면 효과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원을 한파로부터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